네, 전 시간에 이어서 4단계, 준비된 창업 10단계, 4단계부터 10단계까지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식재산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이 부분에 대해서 4단계에서 확보를 하게 됩니다. 잠시 특허 출원 절차를 갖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허 출원을 갖다 할 때는 기본적으로 지식재산권에 대한 기본을 사전교육을 습득하고, 그 다음에 특허 출원 환경, 통상적으로 이 아래 한글로 해가지고 신청을 하는 수가 있는데, 제가 특허청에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에 인감도장, 만약에 처음이다, 고객 번호라고 있는데 그 인감도장을 스캔을 갖다가 받아가지고 준비를 갖다 해놓고, 공인인증서도 하나 내가 쓰는 일반 공인인증서로 가능합니다. 내 개인으로 할 때는 개인 공인인증서, 법인으로 출원하고 싶다 그러면 법인에 대해서도 아직 법인이 설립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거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내 은행에서 공인인증서를 갖고 있는 그거 가지고 인증서를 등록을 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램을 깔고 준비를 갖다 해놓고 이제 대상 아이템을 찾아내죠. 그리고 관련된 보고서라든지 특허라든지 이 기존에 알려진 기술들을 갖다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특허, 키프리스 특허 같은 데를 통해 가지고 알려진 기술들을 갖다 찾아내고, 특허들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NDSL 같은 보고서 사이트 같은 그런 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쪽을 통해 가지고 관련된 논문이 어떤지, 또 알려진 보고서를 어디 있는지, 그런 논문, 보고서, 특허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 기술이 다른 쪽에서는 어떤 특허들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한다고 그랬죠. 사업자, 창업을 하시는 사장님들이 직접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찾으면 저 공부밖에 안 됩니다. 저는 원래 이런 걸 잘 하는데 제 공부하려고 제가 공부만 해봤자 아니잖아요. 사장님들이 직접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 방법, 제가 방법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명세 초안을 갖다 작성을 하고 명세서를 작성을 하고 특허 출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특허 출원을 되는 순간 이제 납입을 갖다 하고, 그러면은 그게 인정이 딱 나오게 됩니다. 그럼 특허 명세서하고 지금 아까 전 단계에서 만들었던 비즈니스 모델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관계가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문제 고객과 9개가 요런 걸 설정한다고 그랬죠.
정의를 갖다 해놨죠. 그럼 특허는 어떤 거냐? 첫 번째, 우리가 제공하고 어떤 솔루션인지를 갖다 나와 있죠. 우리는 장치를 갖다가 기계 쪽이다. 우리는 제품을 갖다 만들어 공급하겠다. 아니면 앱을 만들겠다. 그런 기술 분야가 되겠죠. 그리고 경쟁 우위적으로 차별을 할 수 있는 부분을 갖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어떤 기술적으로 들어 앱을 만들겠다. 그럼 비슷한 앱이 만들어져 있는지를 갖다가 봐야 되는 거죠. 만약 제품이다 그러면 그 공작 기계를 갖다 만들겠다. 공작 기계에 대해서 그걸 찾아내야 되는 거죠. 기술 분야 설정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드는 발명의 배경이 되는, 왜 이 특허를 갖다 낼라 하는지 목적이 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입니다. 그걸 문제에서 정의를 갖다 해놨죠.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이 돼 있고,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도 마찬가지. 우리는 이 기술을 갖다 개발을 통해 가지고 기존 기술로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술을 갖다 통해 가지고 해결을 하고자 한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면 과제의 해결 수단을 갖다 합니다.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문제들을 갖다 어떤 식으로 해결을 갖다 하겠다라는 부분이, 즉 솔루션으로 제시되어 있는 부분에 대한 풀이를 갖다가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면을 갖다 그리죠. 만약에 기계다라고 하면은 기계에 대해서, 아니면은 앱이다라고 하면 앱의 구조에 대해서, 앱 화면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들이 관련된 설계 도면과 거기에 대한 세세한 설명들을 갖다가 발명을 실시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의 명시를 갖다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고 이 기술이 되면은 어떤 효과가 있다, 고객 가치는 어떤 게 주겠다 라는 발명의 효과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술 발명에 이렇게 되고 나서 이제 특허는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그제서야 발명의 명칭을 갖다가 이제 잡게 됩니다. 그리고 요약서를 하고서 하면은 특허 명세서가 딱 완성이 됩니다. 이 식으로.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갖다가 가르쳐 드립니다. 특허는 출원 전 단계, 출원 전을 말합니다. 출원 전 단계에 대해서는 내가 출원 전 단계에서 특허를 출원하기, 아까 이런 patent map 사업, 특허 patent map 사업, 산업재산권 진단 사업, 인터넷 특허 정보 무료 서비스, 이런 부분들을 아직 출원하기 전에도 정부에서 이런 지원을 갖다 해줍니다. 그 다음에 출원을 갖다 했다 라고 하면은 무료 변리 지원을 갖다가 출원 중 단계에서는 심사 청구로 감면이나 면제도 있고, 독립유공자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면제입니다. 면제. 개인들은 70% DC를 갖다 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들하고 창업 초기 기업들 같으면은 중소기업 70% DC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3만원 미만원, 2만 몇천 원만 가지고도 출원을 갖다 가능하다고 그랬죠. 맞춤형 창업 성장 분야는 우대 보조까지 또 해준다고 그럽니다. 심사 중에서는 심사 중일 경우 심사 청구를 갖다, 심사 중은 심사 청구를 갖다 해놓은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은 벤처기업 확인하고 이노비즈 기업도 해당이 되고, 등록이다 라고 하면 벤처기업 확인하고 이노비즈 여러 가지 등록된 특허를 갖다가 실질적으로 인증을 갖다 해줍니다. 이런 관점으로 해주는 거죠. 특허, 팁, 법정 관리와 차별을 갖다 확보를 갖다 하고, 특허 명세서는 사업계획서의 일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출원 일자가 중요하고, 핵심 내용은 쓰지 말라고 그랬죠. 패밀리 특허 여러 가지 이왕이면은 그걸 하라고 그랬죠. 이왕이면은 여러 개를 갖다 한꺼번에 등록하라 그랬죠. 자, 창업팀 구성 지난 시간에 했었죠. 창업팀 구성은 경영, 마케팅, 기술 갖다 하고, 소상공인들도 얼마든지 팀으로 해가지고 좀 뭉쳐서 좀 작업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약자들이 모여가지고 할 수, 어차피 가게 안 되면은 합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같이 망하는 것보다는 가능하죠. 서로 아껴주고 예줄 수 있는가? 최소 3명을 갖다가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고, 이쪽에서 아까 요건을 갖다 연구개발 전담부서, 그 연구소 설립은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와 한국콘텐츠진흥원 두 군데 다 하게 됩니다. 연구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연구소는 산업기술진흥협회 코이카라고 하는 데고, 콘텐츠 쪽에는 창작연구소, 창작 쪽에 붙었죠. 콘텐츠진흥원에서 그 연구원을 갖다가 구성을 했을 경우에 하는 건데, 벤처기업 같으면 3명 이상 있어야 되는 거고, 창작전담부서는 1명 이상 있는 건데, 일반적으로 기술 쪽에, 콘텐츠 쪽이 아닌 일반적인 경우에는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연구 전담용은 1명 내지는 벤처를 할 때는 소기업들은 <clears throat> 창업 1로부터 3년까지는 2명 이상이죠. 즉 2명, 아까 말씀드린 대표 포함해가지고 3명이면은 연구소 설립이 가능하고, 2명이다 라고 했을 때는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갖다가 설립을 해야 되는 거죠. 사업계획 수립을 하게 되면은 이 7, 8, 9, 10단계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그랬죠. 또 사업계획서와 비즈니스 모델, 특허들이 이렇게 상관관계 얽히고 설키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창업자 본인이 이걸 다 하는 게 의미가 있겠죠. 이걸 갖다가 보통 어떻게 합니까? 특허 명세서는 변리사 사무실에 보내죠. 비즈니스 모델은 또 어디 교육받아가지고 배우죠. 사업계획서는 또 다른 쪽에다가 배우죠. 돈은 돈대로 들고 이 일치가 돼야 되는데 서로 각계 전투 벌이죠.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사업계획서와 비즈니스 모델과 특허는 서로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어야 시너지가 되는 겁니다.
기술가치 평가, 유형자산과 무형자산 있다고 그랬었죠. 지식재산권 단계에서 말씀을 드렸죠. 우리 IP금융이라고 하겠습니다. IP금융, IP가 지식재산권을 갖다가 요 밑에 나와 있네요. Intellectual Property, 재산권을 갖다가 지식재산권을 갖다가 지적재산권이 아닙니다. 법적으로 용어가 지식재산권으로 바뀌었습니다. 지식재산권을 의미를 갖다 하는 건데 IP, 지식재산권 금융, 올해 2019년도니까 조금 늘었죠. 2017년 기준으로 3,600억 정도밖에 안 됐는데 금융기관에서 IP 금융을 갖다 취급하는 규모를 갖다 말하는 겁니다. 했는데 5년 안에 5배 정도죠. 4천억 정도, 5배, 6배 정도로 확대를 갖다 하겠다라는 거죠. IP 가지고 투자를 갖다 할 수도 있고, IP로 보증을 갖다가 할 수도 있고, IP에 대해서 담보를 갖다 설정할 수도 있다. IP 금융이 늘어난다. 정부에서 올해 작년 2018년 12월 달에 IP금융 활성화 종합대책을 갖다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해달라는 게 아닙니다. 금융위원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IP금융을 이렇게 활성화 갖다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증 대출도 해주고 투자도 확대해주고 가치평가 체계도 구축을 갖다 해주겠고 IP금융 확산을 갖다 지금 가치평가 기관이 17년도에 15개가 있는데 24개로 확대를 갖다 한다는 거죠. IP 투자도 지금 얼마 안 되는데 4배로 확대를 갖다 할 거고 은행들도 지금 3개밖에 안 하고 있는데 10개로 확대를 갖다 한다는 거죠. 이렇게 전문 교육과정을 갖다 IP금융 전문 교육과정도 늘리면서 지금 이게 연구 상품도 없는데 만들겠다라는 거죠. 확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기술가치, 특허 가지고 기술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가치 평가 기관이 그쪽에서 기술가치 평가를 기관을 갖다 해주는데 어떤 식으로 평가를 갖다 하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있는 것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지식경제부에서 기술평가 기준을 갖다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운영지침에서 나오는 게 첫 번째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가 시장접근법입니다. 시중에 비슷하게 팔린 사례를 갖다가 하는 겁니다. 특허 기술 거래 장터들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얼마 주고 팔았다 그러면 그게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익 접근법. 이익이 얼마만큼 팔았는가? 이익이 얼마만큼 남았는가? 이거는 아까 실적이라고 그랬죠. 지난주에 실적이라고 이 기술을 해가지고 이때까지 파는 실적이 3억 원어치 팔았다 그러면 그 특허의 가치는 max 3억 정도가 되는 거죠.
물론 단순하게 말씀드린다면 그런 거고, 그런 팔려있던 실적 가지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원가. 이거 취득하게 타는 데 들어갔던 개발을 해가지고 어떤 개발을 해서 산출이 돼가지고 특허 한 건이 나왔다 그러면 투입된 개발 비용을 갖다가 가치로, 특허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부 R&D 과제를 갖다 정부 사업 연구소라든지 대학에서 연구소를 통해가지고 특허를 출원을 갖다 해가지고 등록을 받았다. 근데 그 개발을 하는데 2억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 특허의 가치는 2억으로 뭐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하나로 특허를 갖다 가치 평가를 갖다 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기술 가치 평가, 글자가 작아가지고 보기가 힘드실 건데 여러 가지 기관들이 많다. 그 중에서 기술, 제가 사례를 들었던 거는 기술보증기금, 발명진흥법, 외국인투자촉진법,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법 해가지고 이런 쪽에서 다양한 기관들을 갖다가 기관들이 기술가치평가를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술가치평가, 이 평가받아 뭐 할 거냐? 그랬죠. 이쪽에 기술가치평가를 갖다 하는 이유가 이 대표적인 기관들, 기술보증기금, 중진공, 한국벤처캐피탈협회 보는 겁니다. 벤처기업 확인을 갖다 받을 때는 이 세 가지 기관에서 우대 점수를 갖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IP 금융하는 게 요 IP 조금 전에 보셨죠? 창업 특허 가지고 창업을 갖다 하겠다라고 하면 IP 금융으로 지원을 받았습니다. 중진공, 기보, 벤처캐피탈협회. 그 다음에 투자 유치할 때도 지금 현재로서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가장 확실을 갖다가 할 수 있고, 다음 단계로 이제 법인 설립 과정이죠. 지난 그랬죠. 온라인 startbiz.go.kr 하면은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 정부에서 운영하는 게 GO죠. 확장자가 go.kr입니다. 정부 기관에서 운영을 갖다가 하고 있는 온라인 법인 설립 지원 시스템. 온라인으로 등록을 하면은 법인을 갖다 한다. 왜 법인을 갖다 한다? 개인 사업자가 왜 안 되느냐? 투자, 지금 준비된 창업교육은 투자 목적이 있다고 그랬죠. 투자를 받으려면은 개인 사업자는 불가다. 법인은 투자 유치 가능하고 가장 일반적인 주식회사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협동조합도 가능한데 협동조합은 투자의 개념이 아니고 조합원으로 출자하는 개념입니다. Max 1인당 max 총 출자금의 30% 이내의 제한적인 요건을 갖고 있지만은 법인도 협동조합으로 투자를 갖다 출자자로 할 수 있습니다. 개인하고 법인들. 그래서 협동조합도 투자가 가능하다. 출자 형식으로.
그 다음에 다음 기관이 이제 연구소 설립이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온라인 시스템 코이타를 통해 가지고 연구소를 갖다가 인적 요건, 물적 요건을 갖추면은 간다. 관련된 매뉴얼도 코이타 쪽에 가면은 항상 비치가 온라인으로 오픈을 갖다 해놨습니다. 벤처기업 확인은 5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벤처기업 확인을 갖다에 대해서는 5개 부분에 대해서 기간이 있습니다. 방법, 벤처기업 확인 요건을 갖다 받는 게 5개가 있는데 연구소라든지 아까 창작연구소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아직 창작연구소를 통해 가지고 연구소는 제가 직접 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코이타를 통해 가지고 연구소인데 연구개발 기업으로 벤처기업 확인을 받는 거 있고, 한국벤처투자 조금 전에 그거 했었죠. 조금 전에 보신 적 있죠? 여기에 한국벤처캐피탈협회에서 벤처기업 확인을 갖다 해줍니다. 투자유치. 기술보증기금과 중진공에서도 벤처기업 확인을 갖다 했었는데 지금 한국 민간 쪽으로 많이 이양을 갖다가 해주고 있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처기업 확인을 받으면은 준비된 창업 10단계가 완료가 된다. 그럼 왜 벤처하고 연구소를 갖다가 받아야 되느냐? 자, 지금 벤처하고 연구소를 갖다가 안 할 게는 별로 없는데, 벤처 연구소를 갖다가 하면은 법인세 50% 감면입니다. 취득세도 75% 재산, 세제 혜택을 이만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구소를 설립할 경우는 설비 투자라든지 부동산, 지방세까지 감면해 줍니다. 연구소 연구 직원에 대해서도 혜택이 있습니다. 연간 240만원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허를 갖다가 법인 출원할 때 70% 감면하고, 벤처일 경우에는 우선 출원, 우선 심사 대상이 돼버립니다. 투자 유치할 때도 가점을 갖다 오고, 자금 조달할 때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겁니다. 자, 준비된 창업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10단계가 있고 준비된 창업 요건 6개를 갖다 확보를 할 수 있고, 궁극적으로 정부와 민간의 투자 유치를 받기 위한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와 비즈니스 모델과 특허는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창업하신다 그러면 직접 사업계획서와 비즈니스 모델, 특허 정도는 직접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롱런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돈도 안 들고 돈도 절약할 뿐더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3단계 2단계 교육과정을 다 마치고 3단계 업종별 준비된 창업과 시나리오별 준비된 창업이 있는데 업종별 준비된 창업 교육을 준비를 하도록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셨습니까? 구독. 3단계 다시 구독자분들 얼마든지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